자, 다항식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5제곱의 전개식에서 서로 다른 항의 계수는 이랬습니다. 자, 그렇단 얘기는 뭐냐면요. 여러분들 요거 생각해 보세요. A 더하기 b의 제곱으로 만들 수 있는 항은요. A제곱 혹은 ab 그리고 b제곱 이렇게 세 가지가 되는데 이 친구들을 잘 생각하면요. 이 a하고 b 두 가지를 이용해서 중복을 허락해서 두 개를 뽑으면 되는 거예요. A제곱은 예를 들면 AA를 뽑은 거고 AB는 AB를 뽑은 거고요. B제곱은 BB를 뽑았죠. 그쵸? 그러니까 AB에 대해서, 그죠? 이 두 가지를 중복을 허락해서 뽑은 개수와 같다. 이렇게 볼 수가 있잖아요. 그죠? 그럼 얘는 3C2가 되니까 세 가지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A, B, C 세 가지의 문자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다섯 개를 뽑으면 된다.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지. 결국 7C5는 7C2가 되니까 7 곱하기 6에서 2 곱하기 1로 나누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7, 3에 21, 결국 3번이 되겠습니다.